여러분, 핸드폰 요금 0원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니들연구소의 니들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가장 많이 쓰는 게 이 핸드폰이죠. 핸드폰. 그런데 이 핸드폰을 쓰다 보면 각종 요금제와 핸드폰 결합상품, 그리고 우리가 신형 핸드폰을 사기 위한 약정까지 이것들이 너무 많이 겹쳐서 핸드폰 요금이 10만원, 12만원, 15만원 나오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요즘에 고물가 시대 경제가 어려워지다 보니까 한 푼이라도 절약하는 게 상당히 중요해졌는데, 이 핸드폰 요금이 비싸지면 상대적으로 부담을 느낄 수밖에 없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젊은 시대나 IT 쪽을 좋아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신형 핸드폰이 나오면 바로바로 사기 때문에 2년 약정 할부 구매 이런 것들을 많이 이용하셔가지고 핸드폰 요금제를 대형 SK, LG, KT 이렇게 쓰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하지만 요즘에 한 푼이라도 절약하려고 핸드폰을 오래 쓰다 보니까 이제 약정은 끝나고 공기계로 핸드폰 사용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럴 때 기존의 핸드폰 요금을 SK, KT, LG 그런 망을 쓰는 게 아니고 알뜰 요금제를 사용하면 0원 또는 10,000원 내 요금제로도 싸게 사용할 수 있다는 거 여러분 혹시 아시나요? 알뜰폰 요금제는 예전에는 어린아이 그리고 나이 드신 분들의 쓰는 요금제였다면 이제는 20대, 30대, MZ세대라고 불리는 세대들이 경제성과 실용성으로 알뜰 요금제를 70만 명 이상이 가입되고 있다는 거 여러분 모르시고 있으셨죠? 자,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이 알뜰폰 요금제 쉽게 가입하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영상 보러 가시죠.
자, 여러분, 우리나라의 알뜰폰 요금제를 취급하는 업체가 정말 많은데 대표적인 업체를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자주 확인하는 데는 모밍, 스노우맨, 프리티, 이야기, A모바일이 있는데요. 이렇게 5개를 제가 사이트를 링크해 드리니까 댓글에서 내용은 확인하시면 되고, 지금부터 어떻게 알뜰폰을 가입하는지 좀 쉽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제일 먼저 모밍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가지 이벤트들이 바로 들어가 보시면 보이는 게 보이실 텐데, 들어가자마자 요금제에 대해서 자세히 나옵니다. 어디 100분, 어디 데이터, 어디 음성, 이렇게 요금제를 눌러보면 SK망을 쓰는 요금제, KT망을 쓰는 요금제, LG 요금제, 이렇게 이 업체에서 서비스적인 알뜰 요금제가 손쉽게 나옵니다. 다른 업체도 한번 볼게요. 스노우맨에도 들어가 보는데 개통 지연한데 얼마나 알뜰폰을 개통하고 있으면 가입 폭주라는 댓글이 뜹니다. 자, 여기도 들어가 보시면은 지금 대표적인 요금제들이 손쉽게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LG망, 그리고 KT 9,900원, KT 18,700원, 이렇게 보시면 내가 원하는 요금제, 내가 필요한 음성, 데이터, 어떤 가격으로 쓸 건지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데이터 무제한으로 쓰고 싶으면 이렇게 저렴한 요금제에 자기가 맞게 이렇게 확인을 해보시면 되고요.
또 다른 업체도 한번 찾아볼게요. 자, 이렇게 프리티라는 업체도 보시면은 특가, KT 특가, 이번 달 특가, 아니면은 대표적으로 사람들이 많이 이용하는 이 요금제가 바로 이렇게 나옵니다. 마찬가지로 이 이야기란 업체도 한번 들어가 볼게요. 보시면 똑같습니다. 이 업체도 저렴한 요금, 내가 쓰고자 하는 목적이 데이터냐 음성이냐 이거에 대해 중점적으로 본 다음에 내가 쓰고자 하는 요금제 중에 가장 나한테 맞는 거를 찾아서 신청만 하면 돼요. 그리고 이거를 어떻게 가입 신청을 하는지 궁금하신 분들이 되게 많으실 텐데, 이 제가 알려드린 이 많은 홈페이지에 가시면 어떻게 개통이 되고 어떤 절차를 하면 손쉽게 할 수 있는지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대부분의 알뜰폰 홈페이지에는 고객센터까지도 유지가 되기 때문에 굳이 핸드폰이 아니더라도 전화 상담을 통해서도 가입이 손쉽게 되니까 나는 이거가 좀 익숙치 않다 하시는 분들은 내가 원하는 알뜰폰 홈페이지에서 전화 통화로 쉽게 가입 상담도 받을 수가 있어요. 보시면 이렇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어떻게 세팅을 해야 되는지 이런 게 홈페이지에 보면 조금만 읽어보시면 자세히 안내가 되어 있습니다. 자, 다른 모바일도 똑같아요. 고객센터라고 보이실 테고 이렇게 고객센터로 바로 안내도 가능하고, 자, 이렇게 보시면 다른 업체도 마찬가지로 내가 알뜰폰 업체를 어떻게 이용해야 되는지 자세히 나와 있어요. 누구나 이것만 조금만 읽어보시면 손쉽게 개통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이번에 자녀가 초등학교를 가는데 이 핸드폰 요금제를 알뜰폰으로 해가지고 무료 공기계에 사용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보고 있는 게 이 데이터 걱정 없는 요금제, 이 프리티에 대해서 8,400원짜리 이거를 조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니면은 조금 더 부담스러우신 분들 같은 경우는 7,700원이나 7,100원 이런 요금제도 잘 알아보시고 가입을 하시면 정말 저렴하게 요금제를 가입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 알뜰폰 요금 같은 경우는 약정이 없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0원 이벤트 하는 업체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모밍 요금제도 0원으로 표기되어 있는 게 있는데 이런 이벤트들이 각종 알뜰폰에서 상당히 많이 진행됩니다. 그래서 0원으로 3개월 쓰고 다시 약정이 없기 때문에 해지하고 다른 좋은 알뜰폰 저렴한 거로 이동하고 이런 식으로 쓰는 MZ세대들이 상당히 많이 존재해요. 그래서 저렴한 요금제를 오히려 나이 드신 아니면 자녀, 어린 친구들이 써야 되는데 요즘에는 실속 있는 20대, 30대 MZ세대들이 쓰는 경우가 상당히 더 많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제가 댓글에 이 알뜰 요금제를 하는 업체들을 링크를 해 놓을 테니까 핸드폰 요금제를 저렴하게 쓰고 싶다면 이렇게 잘 알아보셔가지고 손쉽게 가입하시기 바랍니다.
찾아보셨나요? 제가 이 알뜰폰 요금제를 좀 쉽게 설명해드리자면 기존에 우리가 쓰는 대형 업체, SK, KT, LG망이 있는데 이런 대형 업체뿐만 아니라 조그만 업체들이 이 데이터망을 사오게 되고 이 사온 데이터망에서 마케팅비, 결합상품, 홍보 이런 것들을 싹 빼고 데이터망 사용, 음성 메시지, 데이터 이런 것만 갖고 고객들한테 직접적으로 다이렉트로 판매하는 걸 의미를 합니다. 그러니까 직접적으로 판매를 하다 보니까 부가적인 돈, 금액적인 게 안 붙게 되니까 거품이 꺼지는 것이죠. 그리고 이 알뜰폰 요금제도 경쟁이 이루어지다 보니까 서로 저 낮은 요금제, 더 좋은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 점점 금액은 낮아지고 고객의 만족은 올라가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알뜰폰 요금제를 쓸 때 한 가지 단점은 신형 핸드폰을 현금으로 구매하시는 분들은 상관이 없지만 꼭 약정이 체결되지 않은 공기계를 사용해서 이 알뜰폰 유심을 이용해야 된다는 거 꼭 잊지 마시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나이 드신 분이나 자녀 이런 게 학교를 가거나 아니면 핸드폰 고가 요금이 필요 없으신 분들한테 이렇게 알뜰폰 요금제 제가 오늘 알려드린 이거를 이용하시면 한 달에 7,000원, 5,000원 또는 0원짜리도 많으니까 이걸로 이용해서 핸드폰 요금 쫙 낮추면서 경제적으로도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은 핸드폰 요금 0원으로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고요. 다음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